참아. 찜. 오, 드디어 도착하자. 오, 이거 봐. 엄청 많다. 와. 접수 창. 엄청 많아. 날씨가 미쳤죠? Hello. 예, 예, 희복이, 엠미, 여보가잉? 여보가잉? 응? 예, 날씨가 미쳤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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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신나는 희복이 빵댕이, 빵빵댕이, 빵빵댕이. 어떻게? 아, 요새 저 통화 확인 못했어. 야야야야야야. 삼 분. 토요일 가능하죠? 여기입니다. 오늘 희복이야. 뛰는 날이 뛰는 날. 사람도 엄청 많고 희복이는 또 이 뛰는 걸 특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지쳐버린 희복이.
네, 의자가 치워지는 대로 동행런을 위한 몸풀기 체조 시작될 예정입니다.
벌써 찢어버린.
함께 하시는 시민
저기 이제 출발 지점입니다. 희복이 벌써 찢어뜨렸어. 야무. 그니까 왜?
진짜 만날 줄 알았어.
아, 그래요? 어, 너무 방. 믿고 팔로우 할게요. 네. 희복아. <laughs> 희복이. 희복아 준비됐어? 야, 희복이와 완벽한 날씨에 뜁니다. 희복이, 희복이 뛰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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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어우, 정말 잘 뛰죠? 희복아, 이 정말 잘 뛴다. 우리다. 희복아. 아, 날씨가 무엇이죠? 이렇게 보이시죠? 앞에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저도 희복이 열심히 뛰고 있고요. 희복아, 예, 뭐, 제, 제, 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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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일이야. 마지막. 목표가 보입니다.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오케이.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이리, 이리, 한번 더. 가오리. 잘했어, 잘했어. 오. 희복이의 투혼입니다. 오늘 희복이 기절, 기절각. 자, 맛있는 거 먹자. 여러분, 해냈습니다. 희복이와 제가. 예. 희복장 최고야. 예. 오늘은 완전 희복이와 데이트하는 날입니다. 완전 그냥, 어? 끝날 때까지 그냥, 어? 뒤집어 잘 때까지. 오토바이? 어? 잠시만, 이 자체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똥을 상처받네. 내가 곤란한데 말이야. 어? 누가 맞아 아니랄까봐, 얘 말이야. 어? 왜 그런 건 말이야, 말이야. 희복, 찾았다. 찾았다. 희복. 안녕하세요. <laughs>
Hello.
내가 진짜 좋아하는 종이야. 스코티시 테리어죠.
희복이 와주고. 가만있어. 그렇지. 그렇지. 가만있어. 기다려. 먹으면 기다리는 거야. 먹지 마. 가만있어. 이마 있다.
대박 귀엽다.
가만있어. 기다려. 가만히 있어. 여기 번창할 수 있게. 대만의 여기 분들 화이팅 할 수 있게.
대박.
하나, 둘, 셋. 야, 동물이 원수리까 되냐? 되냐?
십 킬로그램 딱 나오네.
아, 예. 우와, 이거 자동으로 올라와. 우와. 예. 에이, 빠이빠이. 예, 이거 받았어. 아, 알았어. 빨리 갔다. 이따 봐요. 예. 예. 갈게. 슈화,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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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희복이 특식 먹을까? 특식. 자, 먹자, 일로 와. 호로로로로로로. 앉아. 희복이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기다려. 간다. 맛있게 먹어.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띠리디디디디 올 것이 와버렸네. 자, 갈게요. 기다려주시면 아니 되겠습니까? 그렇지. 우리 희복이 이렇게 안 물어요. 기다리니까 정확히 기다리는 아이입니다. 자세 좋죠? 갈게요. 삼, 이, 일, 가자. 기다려. 아야야야.